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아씨. 예, 이제 첫째 날은 지나갔고 다운타운을 간답니다. 와, 근데 저 같이 자는 분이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저한테 뒤지는 줄 알았어요. 오늘은 이제 다운타운 가가지고 잔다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브이로그. 네, 지금 또 휴게소에 왔습니다. 와, 진짜 엉덩이 개 아픈데 자리를 안 바꿔줘. 계속. 여기 뭐 던킨 도너스가 있긴 있는데 빵 하나만 살까? 가 아니라 그냥 바로 돌아가가지고 다시 자야겠습니다. 지금은 일곱 시 오십 분이고 이따 다시 보겠습니다.
Do you think it's okay with Gladys for you to be together in the room?
Huh?
And
지금 뉴욕 다운타운에 왔습니다. 어, 이번에도 호텔에 먼저 왔고 정말 배고파요. 집부터 풀고 뭐 돌아다닐 것 같으니 한번 가보겠습니다. 뉴욕 브이로그. 열한 시에 도착을 했는데 자기들 개인 준비를 한다고 지금 열두 시 거의 반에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한 시간 반 동안 기다렸어요. 미쳐버리겠습니다. 점심 먹으러 가겠습니다. 씨. 드디어 밥 먹으러 갑니다. 이거 못 참지. <laughs> 네, 뉴욕까지 와가지고 첫 점심으로 어, 한식을 먹는다고 하네요. 지금 여기는 뭐 차이나타운으로 왔는데 미쳐버리겠어요.
Relatives here.
이건 못 참지. 먹죠. 아, 네, 미국 어, 뉴욕까지 와가지고 중국의 차이나타운으로 왔다. 어, 바로 미쳐버리겠다는 거죠. 예, 여기 밖에 보면 지금 원곡동이에요. 아, 안 보이겠지만 일단 원곡동이에요. 원곡동 한번 후기 남겨보겠습니다. Let's go. 보면 진짜 안산에 있는 원곡동이랑 똑같죠? 예, 개망했어요. 뉴욕 와가지고 원곡동 온 거예요. 쌉손해예요. 여기서 더 손해인 게 뉴욕까지 와가지고 삼겹살을 먹겠대. 미쳐버리겠다는 거야 지금. 그래도 먹으러 가자는데 먹어야죠. 아, 이게 지금 보면은 여기가 어? 진짜 어? 길거리는 이런데 건물은 또 이제 뉴욕이에요. 약간 낭만이 있어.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보면 또 이제 엠파이어가 보여요. 아, 너무 멀다. 뭐 여기가 밥집이라는데 한번 가보죠. 핫팟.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아씨. 와, 진짜 삼겹살집이야. 삼겹살. 와, 근데 한글은 하나도 없어. 씨. 야, 넓다. 넓어서 좋아요. 어, 뷔페 가격이고 삼십오 달러짜리 먹었으면 좋겠다. 위에 view가 좋아요. 근데 눈뽕이 너무 심해서 밥 먹을 때 선글라스 껴야 될 것 같아. 야, 씨. 일단 쌈장 갖고 간다. 모르겠다. 네, 소스는 이렇게 샬롯이랑 쌈장 같이 생긴 거랑 호, 비비큐 호이신, 그리고 이건 마늘, cilantro 호이신 소스 갖고 와봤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How do you like that?
Three finger after this.
And then this one is the left.
아, 이거 비비큐 호이신 소스가 맛있네. 아, 근데 짜다. 쌈장이 아니었어요. 이거 너무 묽어. 일단 고기 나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아, 버거를 지금 여기 뭐 뉴욕까지 와가지고 먹어야 되나? <laughs> 정말 이게 어, 한국 사람으로서는 창렬에 창렬일 수 없는 그런 뉴욕 점심이다. 일단 이게 신기하게 나옵니다. 별게 다 나와. 그만큼 돈을 많이 썼다는 거겠죠? 스팸도 나오네.
Ba't may beef loaf?
아유 씨. 아니, 여기서 고기 구워 먹는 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하다. 진짜 뉴욕까지 왔는데 이왕 온 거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Bubo pala.
고기 역시 냉동의 김치. 그냥 냉동입니다.
Walang kimchi dito. Tina naman ang apoy. Here.
엘에이 갈비. 아, 진짜 개쌉손해인데 한 육만 원 내고 먹는 건데 쌉손해예요. 아, 여기 고깃집 한 줄평. 한국 사람이 오기에는 가성비도 없고 맛도 없고 메리트를 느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내 육만 원 너무 아깝습니다. 아, 그 맛대가리 없는 집에서 밥 다 먹고 몬스터 한 잔 빨면서 어디를 가고 있습니다. 어디 가는지는 모르겠는데 십오 분 동안 걷는답니다. 십오 분 후에 뵙겠습니다. 뭐 뭔진 모르지만 개 커요. 이야, 여기도 관광지여가지고 잡상인들이 참 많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저기는 저희가 가야 할 맨하튼 다리인데 bridge. 저기 뭐 자유의 여신상 있나? 왜 이렇게 기념품이 많지?
저기 엠파이어, 엠파이어가 보입니다. 어, 여기 맨하탄 다리를 지금 걷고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
Doon tayo sa ano? Silong, no?
주변에 one dollar one dollar 하는 사람이 많아서 여기를 굳이 걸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건물이 약간 조금 그런데 또 이쪽을 보면은 다 반딱반딱거리고 약간 서울 느낌이 나네요. 어, 사람이 존나 많다. 와, 여기 이 다리에서도 물건을 파는 이 장인 정신 대단합니다.
Five dollar.
무서워. 바닥을 보면은 이게 살짝 비쳐가지고 고소공포증 있으면은 살짝 못 올라올 수도 있는데 전 없으니까. 아, 이게 보면은 이게 와, 엄청 단단해요. 이게 끊, 하나 끊기면은 그냥 바로 막 다 박살나는 건가? 와, 저기 아는 누나가 있어요. 누나 안녕? Hi sister. 여기 지금 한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데 아직도 다리 절반도 못 건너왔다는 거. 그리고 저 자유의 여신상 누나는 내일 한번 보러 간다네요. 모르겠다. 네, 맨하튼 브릿지 등반 한 시간 십 분 만에 드디어 하산을 합니다. 이제 뭐 또 옆에 있는 다리를 간다는데 진짜 모르겠네요. 여기는 일단 view가 좋아가지고 한 번쯤은 와도 되-, 괜찮을 것 같아요. 돈도 안 들고 어, 좋아요. 추천드립니다. 여기가 덤보예요. 아, 저 형 좀 비켜주지. 덤보. 이렇게 생겼고 아까 여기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아니, 아까 다리에서 분명 사, 사진을 찍었는데 또 다리에서 사진을 찍는 거는 참, 음, 그만큼 뉴욕이 어, 사진 찍을 곳이 많다는 맛집이란 증거겠죠? 이제 어디 갈진 모르겠는데 걸어가야 돼요. 뉴욕 브이로그. 지금은 미국 서브웨이, 뉴욕 지하철을 이용하게 됩니다. 뉴욕 지하철 위험하다 많이 들었는데 비교해볼게요. 와, 씨, 뭐, 뭐야? 공짜야? 아니네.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그런 게 있어요. 여기서 딱 뽑고 갈 것 같은데 얼마야?
You have to pay per ride. So if you need to go and come back, it's two seventy-five each time.
비주얼은 한국이랑 비슷한데요?
Unlimited is for seven day or thirty day.
어찌저찌 해서 카드는 뽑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지하철은 아직까지 한국이 조금 더 좋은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마다빠까. 뭐 아직까지는 한국의 일반 지하철과 다를 게 없다. 뭐 에스컬레이터부터 개찰구까지. 근데 여기가 조금 그게 없다는데? 아, 여기가 보호 문이 없네. 보호 문이. 라피로 라피로. 와, 개 위험해. 좀 위험해요. 문이 열립니다. 그거 없네. 여기까지 한국이랑 똑같다. 여긴 지하철 내부가 뿌예. 일단 공기도 안 좋고 모르겠어요. 지하철은 한국이 이겼다. 어, 그렇게 얘기할 수. 오, 요거 요거 요거. 총알 자국 진짜. 이게 미국입니다, 미국. 이거거든. 예, 퇴장할 때는 그냥 나가는 거고. 바깥은. 오, 높은데? 오, view가 좋아요, 확실히. 아까 봤던 그 건물이 이렇게 크네. 지금은 구일일 그 테러가 있었던 곳으로 간답니다. 아마도 확실하지 않은데 뭐 옆에 묘지가 있어. 아니, 지하철 옆에 공동묘지가 있어요. 이야, 씨팔. 월드 트레이드 센터? 우와, 이거 뭐야? 아쿠아맨에서 보던 그런, 그런 곳인데? 신기한 겁니다. 뭐 하는 곳인지 모르는데 그냥 왔습니다. 집 가고 싶다. 아, 피곤해. 네, 저기가 나인원원 거기 같은데, 음, 여기에 그 건물이 있었다는 건가? 이제는 저기가 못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멀리서 지켜만 보고 갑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는데 일단 뭐 어디 가냐 이제. 네, 대충 뭐 이렇게 생겼는데 아, 못 보고 가는 게 아쉽네. 아, 지금 세 시간째 걷고 있는데 물도 못 마시고 이 공기도 너무 안 좋아요. 공기도 안 좋은데 냄새도 안 좋아. 와, 쉽지 않아요. 개인적으로 빨리 뭐 돌아가고 싶은데 안 돌아가겠대. 열두 시까지 이겠대.
아, 뭐 타임스퀘어를 오늘 간다는데 내일도 간다고 하고 씨. 왜, 왜 집에 안 가는 거야? 미쳐버리겠어. 아, 존나 피곤해. 아, 지금은 타임스퀘어에 가는 중입니다. 내일도 간다는데 왜 먼저 온 건지 모르겠지만, 아, 오, 한번 느껴봅시다, 타임스퀘어. 어, 대충 광고가 많은 거 보니까 타임스퀘어 온 것 같아요. 와사비? 이야, 광고 개 많아. 와, 파리바게트가 있어, 씨. 와. 어, 스타벅스부터 뭐 졸리비, 저쪽에는 삼성이랑 코카콜라까지 아주 그냥 광고 파티입니다. 네. 라인이다. 와, 타임스퀘어 낭만 존나 없습니다. 사람만 존나 많고 저기 스파이더맨 어, 우리 촬영했던 곳인데 거기 갈 것 같아요. 저기도 사람 엄청 많네. 예, 뭐 다른 사람들은 포에버 이십일 그런 곳 간다는데 저는 혼자 Swatch 갑니다. Swatch 낭만 한번 지키러 갑니다. Swatch에 왔고 한번 구경해 봅시다. 매장 구경. 예. 와, 이거는 진짜 하나 사고 싶은데? 일단 너 보류? 다양한 시계가 많아요. 와, 이런 게 진짜 낭만이지. 뉴욕에서만 살 수 있는 거. 이거 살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이게 그 영상에서만 보던 오토매틱이구나. 이야, 예, souvenir 샀고 이제 더 이상은 어, 돈을 지출하지 않는 걸로 이런 쪽으로 방향을 내렸습니다. 아, Swatch 쉽지 않네. 이백 달러야, 씨. 네, 저는 Swatch에서 어, 기념품을 산 거다. 근데 백 달러짜리를 뉴욕에 올 일이 이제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이게 맞나 싶기도 한데 백 달러면 싸겠죠? 어, 그렇다 믿고 가자. 네, 타임스퀘어는 내일도 온다니까 여기서 마무리하고 집에 갑니다. 지금은 여덟 시고, 와, 집 가는데 또 지하철 타는데 돈 내야 되네. 돈 개 많이 씁니다 진짜. 내일도 돈 쓸 텐데 씨. 굶어야지 뭐. Hello baby. 네, 이쪽은 레오 형이고, 네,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차 가서 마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부터 가겠습니다. 차 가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으니까 삼십 분 후에 뵐게요. 와, 지금은 숙소에 왔고 얘네들 밥 먹는 거 기다려주고 술 사는 거 기다려줘가지고 지금 열두 시인데 저 운동하러 왔습니다. 운동 끝내고 잠 자고 내일 아침 식사하는 영상으로 하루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에이, 뉴욕 이 일차 뉴욕 브이로그 끝!